올해 보성 세계차 엑스포가 지난달 이십구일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천년의 보성차 세계를 품다를 주제로 열린 이번 엑스포는 행사 기간 가운데 보성 지역의 주요 관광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통합 축제 방식으로 진행돼서 관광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조희성 기자입니다.
녹차의 초록빛이 하얀 안개를 뚫고 선명히 빛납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절경에 탄성이 끊이질 않는 관광객들. 녹차밭 곳곳에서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깁니다. 초록빛 푸르름 가득한 녹차밭이 선사하는 고즈넉함은 대한민국 대표 녹차 생산지인 전남 보성군에서 느낄 수 있는 정취입니다.
이렇게 많은 녹차가 여기에 있었다니 엄청나게 신기했고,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가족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으면서 즐거웠어요.
그 아침에 안개 낄 때부터 왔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녹차밭 자체가 초록초록한 느낌이 나는데 처음에는 안개에 가려 있어서 그것도 운치가 있고 멋있고, 그다음 점점 걷혀나가면서 그 초록색이 점점 선명해지니까 아, 이래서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그러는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전남 보성군은 지난달 이십구일 천년의 보성차 세계를 품다라는 주제로 열한 번째 보성 세계차 엑스포의 막을 올렸습니다. 보성군은 이번 엑스포를 통해 보성차의 우수성을 국내뿐 아니라 세계에 널리 알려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침 늦게까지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니 끼어있는 우리 보성은 차가 자라기에 최고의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보성 세계차 엑스포를 통해서 천년을 이어온 보성차의 역사성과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우리 보성이 대한민국 남해안 관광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올해 엑스포는 보성의 자연과 문화를 모두 느낄 수 있는 통합축제 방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지금까지 엑스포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먼저 녹차와 관련해선 보성 녹차를 직접 우려내보고 마셔볼 수도 있을 뿐 아니라 차 문화에 대해 배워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백여 가지 넘게 마련돼 녹차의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성하면 빼놓을 수 없는 서편제 보성 소리축제도 엑스포 기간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보성의 녹차밭과 청정 갯벌, 바닷가를 비롯한 지역의 모든 자연환경이 축제장으로 선정됐고 이곳에서 레저 뻘배 대회와 불꽃축제 등 여러 행사가 펼쳐집니다.
이 보성 차밭 주변으로 오십 개가 넘는 다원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어디에 가서라도 차의 향기를 가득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성은 소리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디에 가더라도 이 서편제의 소리가 흘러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오월 가정의 날, 우리 세계차 엑스포장이 이 어린이들과 함께 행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보성으로 오시면, 가족과 함께 오시면 특히 많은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남 보성군의 주요 관광 콘텐츠를 총망라한 이번 보성 세계차 엑스포는 칠 일까지 이어집니다. 씨엠비 뉴스 조희성입니다.